자, 안녕하세요. 해연학원의 진야빠입니다. 오늘은 바기오에 있는, 필리핀 바기오에 있는 JIC어학원 우리 원장님을 모시고, 임 원장님을 모시고 한번 <laughs> 이제 바기오 JIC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바기오 JIC 임보혁입니다.
예.
예, 현지에서는 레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레오 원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오, 바기오 JIC. 일단은 많은 도시들, 필리핀에 이제 마닐라도 있고 세부도 있고 한데, 바기오는 뭐 아시는 분, 요새는 이제 많이 아시긴 한데, 왜 바기오를 선택하나요, 사람들이?
네네. 네네. 아, 학생들이요?
예, 바기오의 장점 뭘까요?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필리핀에선 가장 우수한 강사진?
예. 아, 강사진.
예, 그리고 가장 교육적으로 유해하지 않는 환경?
예. 음. 아, 유해하지 않는 환경. 예.
네네. 예를 들면 뭐 바기오는 법적으로 카지노가 못 들어오고요.
예.
그 어른들이 조금 부모님들이 걱정할 수 있는 그런 술집이나 뭐 이런 것들이 법적으로 다 금지가 돼 있어요.
음.
예, 굉장히 안전한 도시고 그리고 리서치에서도 보여주듯이 밴쿠버보다 안전한 그런 안전 지수가 나옵니다.
음. 아, 밴쿠버. 야, 이거는 제가 처음 듣는 얘기인데요.
예, 제가 그 좋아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거 보내드릴게요.
<laughs> 밴쿠버보다 안전한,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거기에 재밌는데 도시 이름을 비교하면 그 어느 도시가 지수들이 더 높냐 낮냐가 나오거든요.
음. 아, 더 안전하냐.
네, 나옵니다.
아, 예. 이게 참, 아, 예.
필리핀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 나옵니다. 네.
안전한 도시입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 무슨 사고 터졌다, 뭐 이런 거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바기오는 대부분, 예, 안전하고, 예.
네, 엄청 안전한 도시죠. 네.
그리고 또 날씨도 시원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바기오가 필리핀 하면은 열대, 더운 이런 이미지 갖고 있는데 바기오는 연중 가을 날씨.
예. 음, 음,
좋은 점은 가을 날씨지만 그래도 저희 가을 날씨 상상하시면 돼요. 조금 따뜻한 가을 날씨가 있고 조금 서늘한 가을 날씨는 있어요.
음.
뭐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이제 JIC에 대해서 한번 이제 물어보겠는데요.
네네.
JIC는 어떤 특징, 뭐 특징이랄까? 장점이랄까? 뭐 그런 거 어떤 거가 있나요?
네. 저희 JIC는 일단 IELTS를 오랫동안 저희가 운영을 했어요.
아, IELTS, 예.
IELTS가. 예. 물론 그러면 IELTS 학생이 더 많냐? 그렇진 않아요.
음, 음,
저희 ESL이 더 많지만 또 저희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가 고급 과정으로서 IELTS를 계속 준비하다 보니 또 ESL도 저희가 그만큼 또 많이 노력을 해서 이제 ESL을 하시고 IELTS를 넘어가거나 IELTS가 필요하신데 또 ESL 할 수 있는 이런 단계별 학습이 좀 가능한 그런 학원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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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ESL과 IELTS 반이 이제 메인 코스네요.
네.
그러면 코스 자체가 그러면 딱 ESL, IELTS 이렇게 돼 있나요?
ESL, 아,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음,
ESL 안에서 비즈니스, 워킹 할리데이, 토익 이런 것들을 들어볼 수 있는 특화된 ESL을 좀 ESL 플러스 특화 과목 요렇게 이제 제공이 되거든요.
음, 음,
뭐 자세한 것들은 저희한테 이제 연락을 주시거나 하면 브로셔나 이런 것들 좀 통해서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데 ESL 플러스 워킹할리데이, ESL, 토익 뭐 이런 수업들이 진행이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IELTS반 있고, 예.
네, 네, IELTS반.
IELTS반 예전에 코로나 전에는 그 보장반 되게 유행했잖아요.
네, 지금도 있습니다.
보장반.
네, 네, 하고 있습니다.
아, 보장반 지금도 운영을 하시나요? 아, 보장반의 규칙은 어떻게 되나요? 어떤 뭐 코스 길이라든가, 예.
보장반은 12주를 기본으로 하고요.
예,
보장반은 말 그대로 보장이라는 건데 저희가 전체를 보장해드리면 좋은데 그건 아니고요.
예.
실패했을 시 학비 보장을 해드립니다. 그럼 기숙비만 내시면 점수가 나올 때까지 학비를 이제 보장해드리고요.
음, 음,
물론 조건이 있어요. 매달 시험을 보셔야 돼요.
음,
시험을 응시를 안 하시면 안 되고요. 실제 시험을 응시를 하셔야 되고요. 뭐 입교할 때 점수가 있긴 있죠. 뭐 5.0이 있어야 6.0 보장반에 들어간다. 뭐 이런 것들이 있긴 있는데 요것도 이제 각 구간말로 이제 입교 조건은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럼 보통 이제 그 12주 보장반은 한 1점 정도를 up하는, 물론 이제 하이 레벨은 그거 힘들겠지만, 보통 밑에 레벨에서 한 6.0까지는, 예.
네. 네. 5.0, 6.0, 5.5, 6.5, 6.5, 7.0 이렇게 넘어갑니다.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7.0부터는 되게 힘들죠.
네네. 근데 6.5에서 7.0은 또 다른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런 거. 음. 아, 그렇죠.
예.
예, 약간은 그 쉽지 않습니다. <laughs> 거기가 그 구간이 좀 어려운 구간인 것 같아요.
네네.
뭐 한 5.0, 5.5까지는 좀 약간 이제 좀 쉬운 편인 것 같고, 그때가 좀 어려운 코스인 것 같은데, 저희 해연유학원에서는 사실 이제 그 해외 대학교를 가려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네. 네. 음. 네, 많이 있겠죠.
그런데 이제 물론 한국에서 학원을 다닐 수도 있지만, 필리핀에서 IELTS를 준비했을 때 어떤 유리한 점이라든가 어떤 장점 같은 게 뭐가 있을까요?
네. 네네. 아, 저희가 예전에 해연을 통해서 간 학생들도 있고요.
음. 예, 많이 있었죠.
예, 저희 학생들을 보면은, 영어 IELTS만 준비한 친구들하고 필리핀에서 IELTS를 준비한 친구들하고의 좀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예. 음. 음,
예, 좀 더 현지에 갔을 때 훨씬 적응력이 좋아요. 왜냐하면 영어만 점수만 준비했을 때는 이 회화나 이제 리서치나 이제 수업을 들을 때 좀 당황하잖아요.
음, 예, 음, 그쵸.
처음에 갔을 때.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필리핀은 speaking이나 writing을 많이 집중적으로 1대1에서 많이 다뤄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현지 대학에 갔을 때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뭐, 사실은 이제 한국이 학원이 되게 좋습니다. 정말 좋아서 점수가 너무 잘 나와요.
네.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실제로 뭐, 예를 들어 IELTS 5.5를 요구하는데, 그거 따서, 한국에서 따서 간 경우에 현지 이제 적응에 좀 힘겨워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 이제 필리핀은 사실은 이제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 파트에서 점수를 위한 공부도 물론 하지만, 이제 다 골고루 공부하기 때문에 예, 영어 노출에 그리고 뭐 1대1 코스가 많잖아요.
네. 네네. 네. 그 노출에 대한 그 시간도 많고요. 예. 네, 1대1이 많이 들어가 있죠.
예, 하루 보통 IELTS만 들어가면 커리큘럼이 보통
저희는 2211이라요.
음,
그래서 아시안이나 한국 분들이 약한 speaking 2시간, writing 2시간, 그리고 리스닝 1시간, 리딩 1시간이 1대1로 구성되어 있고요.
예, 예. 음,
그리고 그룹 수업에 또 2시간 추가가 있어요.
아, 그럼 8시간 좀, 아, 아유, 막 6시간 동안 이렇게 떠들어야 됩니다.
IELTS 8시간 수업인데 1대1이 그중에 6시간이고요.
<laughs> 1대1로 이렇게 떠들어야 되는데, 말 정말 많이 할 수 있고요.
네네. 네.
전 제 생각에는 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선생님, 1대1 선생님이 나의 말 상대, 말 연습 상대, 트레이닝 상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럼요.
그래서 내가 약간 틀리게 하면 사실은 이제 뭐 수업 시간에 외국 가서 수업 시간에 틀리게 하면 약간 좀 민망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둘이만 있으면 사실 덜 민망해서 <laughs> 예, 마음대로 이렇게 말을 해볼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충분한 연습을 하고 갈 수가 있죠. 네네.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이 오랫동안 이제 IELTS 가르치다 보니까 틀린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들을 바로바로 짚어줄 수 있는 게 뭐니 뭐니 해도 1대1은 바로 즉시적인 그런 교정, 그걸 통한 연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음, 음, 예. 음, 그렇죠. 음, 예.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제 그러면 JIC는 캠퍼스가 예전에 제가 가봤던 캠퍼스 말고 최근에 이제 또 확장을 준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실제로는 150명 캠퍼스였는데요.
음, 예.
지금 학생이 134명인데 막 거의 풀이거든요.
음, 예.
왜냐하면 1대1, 그러니까 이제 젊은 세대 분들이나 요즘 분들이 예전보다는 싱글룸을 좀 뭐라 그러죠?
아, 그렇죠. 예.
1인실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프라이빗이 중요하셨죠.
예.
예.
그래서 학원의 그런 2인실을 1인실로 많이 바꾸다 보니까 현재는 134명이 됐는데 학원이 마감을 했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감사하게도 저희가 2002년부터 학원을 운영해 왔는데, 예. 물론 저는 두 번째 오너입니다.
예.
<laughs> 예, 두 번째 오너인데, 예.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많이 준비했습니다. 많이 준비해가지고 캠퍼스를 이제 확장을 합니다.
음,
그린발리 캠퍼스라고 저희가 이름을 하기로 했고요.
예.
규모는 180명 정도 규모로 이제 확장을 해서 저희가 성인 학생 기준 310명, 그리고 주니어 캠퍼스 50명, 이렇게 해서 360명 정도로 운영되는 중형 학원의 면모를 이제 좀 갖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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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형이죠. 뭐 이 정도면 뭐 거의 대기업으로 가십니다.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laughs> 어쨌든 뭐 이제 그 사실 이제 그 새로 확장하는 캠퍼스 제가 가본 캠퍼스거든요. 그런데 거기 되게 위치는 약간 떨어져 있는데 이게 약간 높이 있는데 되게 깨끗해요.
네.
새로 지은 건물이 되게 깨끗하고 되게 개방감 있게 지어진 캠퍼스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확장까지 하시고 JIC 이렇게 날아오르는 모습이 멋있습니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박수 한번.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쨌든 이제 오늘 한번 이렇게 커리큘럼이라든가 이런 거 특징 설명해 주셨는데, 필리핀 어학연수를 준비한 학생에게 꼭 뭐 이런 거 이렇게 준비해라, 혹은 이렇게 영어 공부를 준비해라, 혹은 뭐 뭔가 이제 조언 같은 게 있으시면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네. 음. 아, 그런 부분들도 예, 제가 다른 대답을 할게요. <laughs> 예, 그런 부분들도 많이 유튜브나 이런 데도 저도 찾아보니까 많이들 나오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뭐 그런 부분도 중요한데요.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 이제 해연유학원에 있는 학생들, 이제 정규 학교를 준비하는 학생들, 혹시 점수가 나오더라도 필리핀 어학연수를 꼭 고려해 보세요.
음, 음, 음,
필리핀 어학연수는 점수를 가진 친구들이 실제로 아까 제가 중간에 말씀을 했지만 정규 학교나 이민이나 대학 생활을 할 때 영어에 대한 준비를 정말 많이 잘 할 수 있는 곳이 필리핀 어학연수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약간 연계 연수를 좀 생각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예전에 정말 많이들 하셨거든요.
음,
지금은 필리핀 어학연수가 마치 뭐 마술처럼 8주만 하면 영어가 끝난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가장 좋은 곳이 필리핀이 아닌가.
음, 예, 음,
예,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곳으로.
음, 예. 그렇죠.
네,
이제 다음 단계를 준비하기 위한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필리핀 어학연수.
네, 네네,
뭐 실제로 예를 들어 IELTS 5.5 한국에서 잘 땄다 하더라도 사실 말 잘 못하잖아요. <laughs> 한 번 정도 이렇게 뭐 8주나 이렇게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갔다 오시면, 물론 이제 기간이 중간에 남으시면 한번 갔다 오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꼭, 꼭 오십시오. 예.
그거는 사실 그래야지 갔을 때, 대학교에 들어갔을 때 성적이 사실 잘 나와요.
네,
사실은 이제 그 대학을 입학한 다음부터는 성적이 중요한 거지, 영어를 잘하냐면 영어 점수가 높냐 낮냐는 사실 큰 의미 없거든요.
네네,
그래서 한번 그런 식으로 준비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예, 지금까지 우리 바기오의 우리 JIC어학원 우리 임 원장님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짧게 나눠봤습니다.
<laughs> 예, 네네. 네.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굉장히 어렵지만, <laughs> 네. 아, 어색하지만, 감사합니다.
예, 지나가다 오셔갖고 <laughs> 지금 복장이 사실 불량하세요.
예. 아, 네.
예, 하지만 예, 멋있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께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